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좀 잔잔하게 돌아온 너네 이거 먹어봄입니다. 오늘 먹어볼 것은 우아하게 커피
가 아니라 커피 가루 도 아니라 커피 찌꺼기입니다. 자, 그럼 커피 찌꺼기를 먹어도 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커피 찌꺼기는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도 하며 브라우니에 넣을 경우 더 풍부한 카페인 양을 즐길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먹어도 된다는 것을 확인했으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언제나처럼 본 재료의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살면서 이런 맛 처음 느껴봤습니다.
우와!
말로 완벽하게 표현은 안 될 것 같지만 커피 맛 조금 나는 흙입니다. 혹시 저만 그런가 싶어서 친구한테도 한번 먹여보았습니다.
야, 이게
예, 그냥 사람이 먹을 게 아닙니다. 이 흙더미를 어떻게 맛있게 만들까 고민을 한 결과 커피는 원래 볶아서 만드는 거니까 이것도 볶으면 조금은 맛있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를 한번 볶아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2분 정도 볶아줍니 는 무슨 1분도 안 지났는데 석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맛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석탄, 아니 볶은 커피 찌꺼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에서 모래가 돼버렸습니다. 이 흙과 석탄으로 무엇을 만들지 고민하던 도중 문득 머리에 무언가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티라미수. 티라미수는 맨 위에 코코아 파우더가 올라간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디저트 중에 하나죠. 티라미수를 만들 겁니다. 하지만 코코아 파우더 대신에 커피 찌꺼기가 올라가 있는. 먼저 생크림에 설탕을 넣고 휘핑을 쳐줍니다. 하지만 힘들게 누가 요즘 휘핑을 손으로 칩니까? 네, 그래가지고 기계를 준비해봤습니다.
손으로 하자.
원래 요리는 손맛인데 요즘 누가 기계를 씁니까 여러분? 하지만 몇 분을 저어도 바뀔 기미가 안 보여서 그냥 튈 각오를 하고 기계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우리가 빡대가리였네.
오.
예, 그냥 안쪽 깊숙이 넣고 돌리면 안 튑니다. 현대 문물을 사용하게 됐으니 이제 빠르게 넘겨보도록 하죠.
이렇게 휘핑한 생크림에 크림치즈를 넣어주면 크림은 완성됩니다. 이젠 정말 쉬운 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먼저 카스테라를 준비하고 카스테라를 커피로 적셔줍니다. 적신 카스테라를 맨 아래에 깔고 그 위에 만든 크림을 가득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커피 찌꺼기를 뿌려주면 커피 찌꺼기 티라미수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완성된 티라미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크림이 다 한다 진짜. 와. 와, 존내, 와, 개맛있다. 와.
그 정도가.
와, 진짜 맛있어. 야, 먹어봐.
친구한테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맛있지? 어? 여러분들 티라미수가 맛있는 이유는 크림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커피랑 크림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진짜 커피 찌꺼기? 물론 처음에 입에 넣을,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들 처음에 입에 넣을 때는 이질감 있어요. 어? 좀 이질감 있는데 처음에 입에 넣을 때는 이질감 있거든요. 그런데 크림이 다 커버칩니다. 진짜로. 자, 크림 와, 저희 이렇게 옷에 쳐 맞으면서
자, 오늘의 결론. 티라미수는 크림이며 크림은 티라미수며 아무튼 크림이 세상의 전부다. 재밌게 보셨으면 홍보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만 끝!